2020년을 맞아 본지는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진보에 대한 트렌드 특집 기사를 연재하고 있다. 이번에는 대드론의 개념을 정립하고 국가 주요 시설에 대한 드론 방어 체계를 기획하고 있는 이시욱 박사의 글을 8회에 걸쳐 연재하고 있다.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에 연재되며 오늘은 2회차 글이다. 드론 무인기의 침투와 그에 따른 위협은 점점 증가하고 있으며 그 사례는 2014년 한국에서 일어난 북한 무인기의 침투 및 위협이다. 아래 표에서 보는 것과 같이 2014년부터 수차례에 걸쳐 북한 무인기의 침투가 발생하였으며 이 사건들로 인하여 세계적으로 드론 무인기에 대한 침투 위협과 그 방지 대책을 마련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예를 들어 군사적으로는 물론이고 공항 및 주요 시설의 드론 무인기 방어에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운용되고 있는 영국의 드론 무인기 탐지 추적 격추 시스템 AUDS는 2014년 북한 무인기 침투에 따른 대응 체계의 필요성을 기반으로 시스템 통합 개발이 완료되었다. 세계적으로 드론 무인기 침투 사례는 셀 수 없을 만큼 많다. 크게 보면 2014년 독일 수상이 연설하는 장소에 드론 침투, 일본 수상 관저의 드론 침투 등 수많은 사건이 일어났다. 상기 모든 사건 중에서 가장 큰 사건은 2018년 12월 영국 개트윅 공항에서 드론 침투로 인하여 3일간 공항이 폐쇄되었고 이로 인하여 800여 편의 항공편이 취소되고 크리스마스를 앞둔 11만 명의 승객이 발이 묶였으며 수백억의 경제적 손실을 가져왔다. 만일 드론 침투로 인하여 항공기와 충돌 사고가 발생하였다면 대형 참사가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드론은 장난감 수준의 초소형 드론에서부터 군사적으로 사용되는 대형 드론까지 크기 및 종류가 다양하여 어느 정도의 드론이 민간 항공기에 제일 위협이 되는가에 대해 검토가 필요하다. 예를 들어 장난감 수준의 초소형 드론은 항공기에 크게 위협이 되지 않을 것이고 군사용으로 사용되는 대형 드론이 항공기 위협에 사용되면 이른바 전쟁 선전포고임으로 사용되지 않을 것이며 가장 위협적인 드론의 크기는 DJI 팬텀4 정도 이상의 상용 드론으로 판단하고 있다.
아래 그림은 드론과 항공기 충돌 시 피해 정도를 시험한 자료로 만일 제트엔진 속으로 충돌한다면 항공기의 대형 참사가 예상된다. 아래 그림은 미국 데이톤 대학교 연구소에서 항공기와 드론의 충돌 시 일어날 수 있는 피해 정도를 알기 위하여 실험한 사진이다. 드론이 무단 비행하다 항공기의 날개와 충돌하는 실험 조건은 다음과 같다. 드론 무게는 개인용 항공 촬영 드론을 가정해 952g으로 항공기 비행 속도는 이륙 속도에 해당하는 383kmh로 지정하였다. 실험 결과 드론은 항공기의 날개에 큰 구멍을 뚫었다. 일반적으로 항공기의 날개에는 연료가 적재되므로 이 경우 연료 유출은 물론 폭발까지 야기될 수가 있다. 이와 같이 항공기 이착륙 시 드론과의 충돌은 대형 참사를 예고한다. 위협에 대하여 가장 중요한 부분이 군사적인 측면이다. 과거에는 군사지역 경계 시 철조망과 카메라 그리고 경비병으로서 완벽히 경계할 수 있었으나 드론 침투가 가능한 시점에서는 많은 부분이 뚫릴 수밖에 없는 현실이다. 이라크 전투에서도 보면 작은 드론에 수류탄을 매달고 침투하여 떨어뜨렸을 때 방어가 거의 불가능하여 사실상 많은 피해를 입었고, 이것을 방어하기 위하여 미군은 차량 탑재용 드론 탐지 추적 격추 시스템을 이라크 모술에서 운용하였다. 2017년 3월 디펜스텍 보도자료의 인터뷰 내용을 보면 이라크군 장군들은 미군이 이라크 보안군에게 제공해준 차량 탑재형 전파신호 교란기가 모술 서부지역 전투에서 IS의 드론 위협을 현저히 제거하였다고 한다. 나짐 알자브리 소장은 미군이 모술 서부지역에 최첨단 장비를 들여왔습니다. 대형 자동차 형태인데 IS는 더 이상 단 한 대의 드론도 날려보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라고 밝혔다. 정예 대테러단 사령관 압둘 가니 아라사디 중장은 모술 서부에 있는 탈환된 정부 건물로 이동 중에 드론 문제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결되었습니다. 지난 달 첫날 모술 서부에서 우리 CTS가 72대의 IS 드론을 탐지하였고, 둘째 날에는 52대를 탐지하여 격퇴 격추하였습니다. 즉, 일종의 방해 및 격추 장비를 사용했습니다. 지난 일주일 전부터 오늘까지도 단 한 대의 드론도 비행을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다.
요즘 군사적은 물론이고 공항이나 원전 등에 가장 위협을 주는 것은 이른바 후티 드론이다. 즉, 예멘 후티 반군의 드론으로 크기가 작아 대공 방어망에도 걸리지 않으며 중동 지역 미국 우방국들의 급소를 노리고 있다. 후티의 드론 침투 전력은 2018년 7월 UAE 아부다비 공항 공습을 시작으로 공군기지, 정유시설 그리고 지난 5월에는 미사일이 배치된 사우디 공항 공습까지 지속적으로 발생하였으며 타격 거리를 고려할 때 UAE 한국 원전까지 가시권에 들고 있다. 후티 드론의 가장 무서운 점은 100km 이상의 거리에서 드론에 미리 입력된 목표 지점을 향해 비행한 뒤 그대로 타깃을 향해 돌진하는 일본의 가미가제식의 공격을 하는 것으로 무선 조종을 하지 않으므로 라디오 주파수 스캔 탐색기로 탐지가 불가능하고 드론 탐지 레이더로 탐지한다고 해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대처할 시간이 짧다는 어려움이 있다. 또 많은 수의 후티 드론이 한꺼번에 침투한다고 가정한다면 방어하기가 매우 힘들다. 옛말에 10명이 도둑 1명을 붙잡기 어렵다고 했는데 지금은 1000명이 드론 하나 잡기가 어렵다고 할 수 있겠다. 최근 가장 심각한 드론의 군사적 위협은 AI 드론의 벌떼 공격이다. 2019년 6월 조선일보를 보면 미, 중, AI가 모는 벌떼 드론 실전 배치 한국은 무방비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보도되었다. 만일 이런 AI 기술이 장착된 수십에서 수백 대의 전투형 드론이 침투한다고 가정한다면 참혹한 결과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누구나 예측할 수 있다. 이런 현실에서도 국내 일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주요 시설의 대드론 방어체계 구축 프로젝트에서 보면 가장 핵심 사항인 드론 탐지율을 60%로 하향 조정하여 구축하려 하고 있어 이는 대형 참사를 일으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지고 이에 따라 국민 혈세만 낭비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된다. 이와 같이 드론 침투 및 이에 따른 위협은 언제 어느 곳에나 가능하므로 이에 대한 완벽한 대비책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올 들어 만들어진 국방과학연구소의 새공식 홍보 영상에 잠깐 등장한 한 무인 정찰기가 군사 매니아들의 관심을 끌었다. 국방과학연구소 등이 의욕적으로 개발 중인 중고도 무인 정찰기였다.
중고도 무인정찰기는 고도 10에서 13km 상공에서 24시간가량 장시간 채공하며 100km 떨어진 곳까지 레이더 등으로 감시할 수 있는 고성능 무인기다. 아프가니스탄전 등에서 맹활약한 미 중고도 무인기 프레데터와 비슷한 것이다. 길이 13m, 날개폭 25m로 내년까지 개발을 완료한 뒤 2018년부터 실전 배치될 예정이다. 국방과학연구소의 사업 주관 아래 체계 개발 및 양산은 대한항공이, 전자광학 및 적외선 카메라 개발은 한화탈레스가, 합성개구 레이더 개발은 LIG넥스1이, 기타 항공전자장비는 대한항공과 LIG넥스1이 각각 담당하고 있다. 특히 중고도 무인기는 미국의 리퍼처럼 폭탄이나 미사일을 달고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무인 공격기로도 개발될 예정이어서 주목을 끌고 있다. 미국의 리퍼에서 헬파이어 미사일을 발사해 알카에다 지도자들을 암살했듯이 국산 무인 공격기도 유사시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 등 북한 지도부를 제거하는 이른바 참수작전에 활용될 수 있는 무기다. 군 당국은 국산 무인 공격기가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는 스텔스 성능도 일부 갖추도록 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다. 한국군도 미래전의 핵심 무기로 떠오른 무인기들을 본격적으로 운용하는 시대를 맞고 있다. 한국군의 무인정찰기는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국내 개발한 군단급 무인기 송골매와 이스라엘에서 도입한 서채둥 2종에 불과했다. 하지만 앞으로 3에서 4년 내에 저고도에서 고고도에 이르는 다양한 무인기를 도입해 총 6에서 7종의 무인기를 운용하게 된다. 본격적인 무인기 운용 시대를 맞게 되는 것이다. 실전 배치된 국산 무인정찰기의 시조는 카이가 개발한 송골매다. 지난 2000년 10년 만에 개발됐는데 미국, 이스라엘, 프랑스, 영국, 캐나다 등에 이어 세계 10번째 독자 개발이었다. 송골매는 날개폭 6.4m, 길이 4.8m의 탑재 중량은 290kg이다. 2008년부터 2년 4개월여 동안 장거리 고성능 영상감지기 등을 장착하는 개량이 이루어졌다. 한국군이 도입할 무인정찰기 중 가장 주목을 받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글로벌 호크다. 미국의 대표적 장거리 고고도 전략 무인정찰기로 미국이 처음엔 한국 판매에 상당히 난색을 표명해 애를 먹었던 무기다.
작전 반경이 3,000km에 달하고 체공시간도 32시간이 넘어 한반도 전역은 물론 중국, 일본 등 주변국도 커버할 수 있다. 20km 고공에서 30cm 크기 물체를 식별할 수 있어 북한 핵미사일을 조기에 무력화하는 킬 체인의 핵심 무기다. 킬 체인은 100기가 넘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이동식 발사대 움직임을 신속하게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장시간 체공하면서 북한 전역을 감시할 수 있는 글로벌 호크의 역할이 중요하다. 노스롭 그루먼사 제품으로 2018에서 2019년 블록 30형 총 4대가 도입되며 현재 제작이 진행 중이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선 우리나라가 처음 도입하는데 일본도 뒤를 이어 도입할 예정이다. 길이는 14.5m, 날개폭 39.9m에 달하는 대형 무인기다. 우리가 도입하는 블록 30형은 미공군이 2011년부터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에서 블록 10형으로 대체하기 위해 도입한 모델이다. 지상 표적에 대해 매우 정밀한 영상을 수집할 수 있는 EISS와 통신 감청 등 신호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ASIP 등 첨단 정보 수집 장비를 갖추고 있는 것이 특징이다. 올해 도입되는 이스라엘 IAI사의 헤론도 한국군의 정찰 감시 능력을 크게 향상시켜줄 무인기다. 250kg가량의 전자광학, 적외선 카메라 등 각종 탐지 장비를 장착하고 40시간 이상 장시간 체공하면서 250km 떨어진 곳까지 날아가 작전할 수 있다는 게 강점이다. 특히 최대 화약고로 평가받는 서해 NLL 인근의 북한 함정 및 지상군 움직임을 감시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2014년 이스라엘 엘빗사의 헤르메스 무인기와 경합해 선정됐다. 길이는 8.5m, 날개폭은 16.6m다. 체공형 스텔스 무인 타격기도 연구 중. 금년부터 도입되는 국산 무인기로는 4단급 무인정찰기가 대표적이다. 2010년부터 2014년까지 대한항공 주관으로 개발이 진행됐다. 지난 1월 방위사업청과 대한항공 사이에 양산계약이 체결됐다. 올해부터 2020년까지 5년간 약 4천억 원의 예산이 투입된다. 길이 3.4m, 폭 4.2m로 10km 밖의 표적을 자동 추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
비포장 야지에서 야간이나 안개가 끼어있는 환경에서도 자동 이착륙이 가능하다. 급강하 비행 능력을 갖춰 좁은 지역에서도 정확하게 이착륙할 수 있다. 최대 속도는 시속 210km로 4km 고도에서 8시간가량 채공할 수 있다. 차기 군단급 무인정찰기는 기존 송골매를 대체하는 것으로 2020년부터 실전 배치될 예정이다. 카이 주도로 개발되고 있는 이 무인기는 송골매와 비교해 작전 반경과 비행시간이 2배가량 늘었다. 카이는 이 무인기를 토대로 공격용, 전자전용 등 다양한 파생형을 개발해 수출에도 나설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다. 군 당국은 이와 함께 올 들어 북장사정포 진지 및 탄도미사일 이동식 발사대를 무력화할 수 있는 채공형 스텔스 무인 타격기 연구에 나섰다. 이 무인 타격기는 장시간 하늘에서 머물면서 이동식 발사대 등을 타격하는 방식이다. 장사정포 진지나 이동식 발사대 같은 큰 목표물은 무인 타격기가 직접 충돌해 자폭하는 방식으로, 소형 목표물에 대해선 무인 타격기에서 자탄을 쏴 파괴하는 방식.